전투기 한 대가 아무런 경고도 없이 여러분 나라 영공으로 곧장 날아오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탐지하고 10분, 5분, 그리고 이제 1분 남았습니다. 격추 명령이 내려질까요? 아니면 뭐 이번에도 그냥 경고만 하고 말까요? 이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최근에 발트해 상공에서 바로 이런 정말 숨막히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9월 19일이었죠. NATO 회원국인 에스토니아 영공을 러시아 전투기 3대가 침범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바로 이 사건에서 시작해서요. 러시아가 왜 자꾸 이런 아슬아슬한 도발을 하는 건지, 또 나토는 속으로 뭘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다음번 충돌은 과연 피할 수 있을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시작은 9월 19일 화요일이었습니다. 가디언 같은 여러 외신들 보도를 종합해보면 러시아 MiG-31 전투기 3대가 발트해 위를 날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핀란드만 상공에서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에스토니아 영공 안으로 쑥 들어온 거죠.
네. 그냥 스쳐 지나간 수준이 아니고요. 그 지도상으로 봐도 명백하게 침범한 거였어요. 그리고 이 MiG-31이라는 기종 자체가 요격기거든요. 그러니까 뭐 길을 잃었다 이렇게 보기엔 좀 이상한 거죠.
그렇죠. 의도가 있어 보인다는 거네요.
나토도 바로 반응을 했어요. 그 침범 사실을 딱 알아채고 나서 불과 12분 만에 나토 전투기들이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미그기들을 에스코트하면서 영공 밖으로 내보냈죠.
12분이면 정말 빠른 대응인데요.
굉장히 신속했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 푸틴 대통령은 이 사건을 통해서 또다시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우리는 언제든 너의 문턱을 넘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마치 나토의 방어 태세를 슬쩍 떠보는 것처럼요.
아,
그리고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게 더 문제죠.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초기 반응이 아주 거셌습니다. 그 에스토니아 총리 출신이면서 지금 유럽연합 외교수장격인 카이아 칼라스. 이 사람이 이건 극도로 위험한 도발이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고요.
네.
우르슐라 폰데라이엔 EU 집행위원장 역시 지역의 긴장을 불필요하게 높이는 행위다, 이렇게 지적하면서 이런 도발에는 단호하게 맞설 거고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 그러니까 벌써 19번째 제재안 논의가 있을 거라고 딱 못 박았어요.
근데요, 이런 성명 발표나 뭐 추가 제재 예고 같은 거 푸틴 대통령 계산에 과연 없었을까요? 아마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늘 있던 반응이니까.
네, 진짜 위험한 질문은 뭐랄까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만약에 다음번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면 과연 나토는 더 강력하게 나갈 것인가? 심지어 격추까지도 생각하고 있을까? 이겁니다.
실제로 그럴 가능성이 보이는 게 에스토니아 내부 분위기가 점점 더 강경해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좀 외교적으로 풀려는 듯 보였거든요.
네.
마르구스 차크나 에스토니아 외무장관이 소셜미디어 X에다가 에스토니아 영공을 이렇게 대놓고 침범한 건 모든 유엔 회원국 안보의 기본 원칙을 러시아가 훼손한 거다, 이렇게 비판했어요. 특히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이건 용납 못한다, 이런 식으로요.
정말 그 말이 맞죠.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에요. 러시아는 전 세계 평화랑 안보를 책임져야 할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 다섯 나라 중 하나인데 정작 지금 세계 안보를 제일 크게 위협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우크라이나 침공에서 유럽 전체를 불안하게 만들고 또 뭐 북한하고 무기 거래하고 이란 지원받고 중국하고 손잡고 몇 달이면 끝날 줄 알았던 전쟁이 벌써 3년 반 가까이 이어지면서 이게 완전히 세계적인 갈등으로 커졌단 말이죠. 차크나 장관 말은 결국 어떻게 안보리가 지켜야 할 모든 약속을 어기는 나라가 아직도 그 자리에 앉아 있냐, 뭐 이런 근본적인 질문인 셈이죠.
그런데 외무장관의 그런 외교적인 비판보다 훨씬 더 날카로운 경고가 나왔어요. 한호 페브쿠르 국방장관 발언인데요. 키이우 인디펜던트 보도를 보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지난 금요일 우리는 나토가 아주 효과적으로 움직인다는 걸 봤다. 필요하다면 최후의 수단, 그러니까 무력 사용까지도 준비되어 있다는 걸 확인했다.
와, 이건 정말 직접적인데요?
네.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관심 돌리려고 이런 짓 하는 거 안다. 하지만 계속 선 넘으면 다음번 미국인은 그냥 불타는 쇳덩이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아주 직접적인 경고인 거죠.
심지어 카야 칼라스 에스토니아 총리는 한 걸음 더 나갔어요. 에스토니아 월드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러시아 제트기를 격추하는 걸 포함해서 구체적인 교전 규칙, 그러니까 Rules of Engagement라고 하죠. 이게 이미 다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나토 동맹들이랑 같이 필요한 조치를 할 능력도 충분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교전 규칙까지 준비되어 있다고요?
네. 게다가 러시아 조종사들이 나토 전투기가 오기 전에 영공을 벗어날 시간이 분명히 있었는데도 경고를 무시했다. 이렇게 지적까지 했어요. 그들에게는 더 일찍 떠날 기회가 있었다. 이 말 어떠세요? 꼭 이번엔 봐줬는데 다음은 없어. 이런 최후 통첩처럼 들리지 않나요?
정말 섬뜩하게 들리네요. 여기서 에스토니아 의회 외교위원장 마르코 미켈슨이라는 사람의 말이 딱 떠오릅니다. 이 사람이 침범 사건 몇 시간 뒤에 이런 거를 남겼어요. 12분 대 17초. 다음번엔 그렇게 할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12분은 이번에 나토 전투기가 출격하는 데 걸린 시간인데 그럼 17초는 대체 뭘까요?
그 17초. 예사롭지 않죠. 그냥 나온 숫자가 아닙니다. 이건 2015년 11월 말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요. 그때 또 다른 나토 회원국이죠. 터키가 시리아 국경 근처에서 자기네 영공을 침범한 러시아 전투기를 발견한 지 딱 17초 만에 격추해버린 사건이 있었거든요.
17초 만에요?
네, 터키는 시간을 끌지 않았어요. 러시아 전투기가 레이더에 딱 잡히니까 바로 F-16 전투기 띄워서 격추시켜버린 겁니다.
당시 BBC 같은 데서 보도된 걸 보면 그 러시아 전투기는 시리아 땅에 떨어졌고 조종사 한 명이랑 그 조종사를 구하러 갔던 해병대원 한 명, 이렇게 두 명의 목숨을 잃었어요.
아, 인명피해까지 있었군요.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에스토니아는 일단 이번에는 그 즉각적인 군사 대응을 뜻하는 나토 조약 5조 대신에 회원국들끼리 긴급하게 협의하자고 요청하는 4조를 발동했어요. 9월 초에 러시아 드론이 넘어왔을 때 폴란드도 이 4조로 썼었죠?
이 4조 발동이 중요합니다. 나토 조약 4조라는 건 어떤 회원국이 자기 영토나 정치적 독립 또는 안보가 위협받는다고 느낄 때 그 나라 요청에 따라서 모든 동맹국이 같이 모여서 협의하는 절차거든요.
5조보다는 한 단계 낮은 거군요.
그렇죠. 당장 군사적으로 대응하는 5조. 그러니까 한 동맹국에 대한 공격은 전체에 대한 공격이다. 이렇게 보는 집단 방위 조항보다는 수위가 낮아요. 하지만 이게 절대 가벼운 조치는 아닙니다. 확전을 피하면서도 러시아한테 우리 이거 되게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외교적 경고를 보내는 거니까요. 아무 조치도 안 하면 푸틴 대통령한테 이 정도는 괜찮네 하는 잘못된 신호를 줄 수도 있고요.
한편 러시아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뭐 예상대로죠.
네, 늘 그렇듯이요. 러시아 국방부랑 외무부가 X, 그러니까 예전 트위터죠. 거기를 통해서 이거 그냥 예정된 비행이었고 국제법 다 지켰다. 에스토니아 영공 침범한 적 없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토니아는 물론이고 그 당시에 직접 러시아 전투기를 에스코트했던 나토 조종사들 증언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그렇죠.
러시아가 정말 몰라서 저러는 건지 아니면 뭐 그 영공이 원래 자기네 영향권 아래 있다고 생각할 만큼 좀 오만한 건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될수록 진짜 우발적인 충돌 위험은 점점 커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걱정은 에스토니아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맞아요. 다른 나라도 목소리를 냈죠. 체코공화국의 페트르 파벨 대통령. 이 사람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유로마이단 프레스하고 인터뷰한 걸 보니까 러시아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는데 심지어 영공 침범한 항공기를 격추할 가능성까지 언급하면서 러시아는 우리가 허용하는 딱 그만큼만 행동할 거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상당히 강한 발언인데요.
네. 푸틴 대통령이 계속 선 넘다가 결국에는 나토의 반격을 맞을 거다. 이걸 분명히 한 셈이죠.
파벨 대통령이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도 하나 했어요. 자기가 예전에 나토 고위직에 있을 때 러시아 장관들한테 직접 물어본 적이 있대요. 왜 이렇게 위험하게 긴장을 자꾸 끌어올리는 도발을 하냐고요.
오, 뭐라고 답했답니까?
돌아온 대답이 딱 한마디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 Because we can.
할 수 있으니까 한다.
네, 이 짧은 대답 안에 어쩌면 러시아의 행동 방식, 푸틴 대통령의 심리가 담겨 있는지도 몰라요. 힘을 과시하고 상대방이 어디까지 참나, 그 한계를 한번 떠보려는 그런 의도 말이죠.
그래서 파벨 대통령은 더 이상 뭐 달래는 식으로는 안 통한다. 나토가 단결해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야만 이런 도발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파벨 대통령 말처럼 최근에 비슷한 일들이 꼭 무슨 패턴처럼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불과 열흘 전인 9월 10일에는 러시아 드론 19대나 폴란드 영공 안으로 들어왔었죠.
네, CNN 보도도 있었고요.
CNN은 이 중에 일부가 격추됐다고 보도했고요. 정보 당국자들은 이게 뭐 의도적인 공격인지 아니면 그냥 길을 잃은 건지 아직 의견이 분분하다고는 하는데, 어쩌면 푸틴 대통령은 바로 이런 애매함 자체를 즐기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는 루마니아 국경 근처에서 러시아 드론 잔해가 또 발견됐어요. BBC 보니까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걸 명백히 러시아가 전쟁을 더 넓히려는 시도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계속 이어지네요.
네, 또 에스토니아 사건 바로 다음 날인 9월 22일에는 러시아의 IL-20M 정찰기가 발트해 상공에서 포착돼서 NATO 전투기 에스코트를 받았습니다. 가디언 기사를 보면 이 정찰기가 나토가 계속 교신을 시도했는데도 전혀 응답을 안 했다고 해요.
정찰기까지.
바로 코앞에서 정보 수집 활동을 벌인 것만으로도 충분히 위협적이죠. 에스토니아뿐 아니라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같은 다른 발트해 국가들 모두에게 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아까 마르코 미켈슨 위원장이 던졌던 그 17초의 비밀, 터키 사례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2015년 11월, 터키는 왜 그렇게 빨리 격추 버튼을 눌렀을까요?
그때 상황이 이랬습니다. 러시아 전폭기가 시리아 반군 공습 작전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터키 측 주장은 이 전투기가 터키 영공을 아주 잠깐, 딱 17초 정도 침범했다는 겁니다.
17초요? 정말 짧은 시간인데요?
네, 터키는 여러 번 경고했는데도 소용이 없었고 결국 F-16 전투기를 출격시켜서 격추했다는 거죠. 러시아는 자기네 전투기는 계속 시리아 영공에만 있었다고 주장했지만 터키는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그때 푸틴 대통령 반응 정말 엄청났죠.
네, 격렬했습니다. 가디언이 2015년 11월 24일자 기사에서 보도했는데 푸틴 대통령이 터키를 향해서 테러리스트의 공범이라고 막 비난하면서 등에 칼을 꽂았다. 아주 심각한 결과가 있을 거다. 이렇게 경고했어요. 러시아 국내 여론도 막 들끓었고 당장이라도 터키에 보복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죠.
그런데 진짜 심각한 결과는 없었잖아요.
맞아요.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푸틴 대통령이 약속했던 그 심각한 결과는 사실상 일어나지 않았어요. 물론 러시아가 터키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하긴 했죠. 그리고 시리아에다가 S-400 같은 최신 방공 미사일도 배치하고 터키랑 군사 협력도 중단하고요. 시리아 해안에 미사일 순양함 보내서 무력 시위도 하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터키에 대한 직접적인 군사 공격이나 뭐 그 정도 수준의 보복은 없었어요.
게다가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그렇습니다. 사건 터지고 한 7개월쯤 지났을 때인가요? 2016년 6월에 크렘린궁 대변인 드미트리 페스코프가 발표를 했는데 터키 에르도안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한테 편지를 보내서 격추 사건에 대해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다는 거예요.
사과를 했다고요?
네. 심지어 죽은 조종사 유족들한테 깊은 애도와 위로를 전하면서 보상할 생각까지 있다, 이렇게 밝혔다는 겁니다. 에르도안 대통령 쪽 대변인도 나중에 이 사실을 확인해 줬고요. 그래서 일부 분석가들은 러시아가 실질적인 군사 보복 대신에 터키의 공개적인 사과를 받아내는 걸로 체면을 살리고 마무리 지은 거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그때 러시아는 나토 회원국인 터키를 상대로 전면전을 벌일 힘이 없었거나 아니면 그럴 생각이 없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 2015년 터키 사례를 보면 그 미켈슨 위원장의 17초 발언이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나토 회원국이 실제로 러시아 전투기를 격추한 적이 있고 또 러시아의 반응이 생각보다 제한적이었다는 사실. 이게 중요한 맥락이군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2025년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3년 반 넘게 계속되는 이 시점에서 만약에 또다시 나토 회원국이 러시아 전투기를 격추한다면 과연 2015년하고 똑같은 결과가 나올까요? 상황이 그때랑 완전히 다르잖아요.
맞습니다. 상황은 정말 극적으로 달라요. 2015년에 터키가 격추했던 Su-24는 시리아 내전에 개입하고 있던 러시아 전투기였죠. 러시아가 시리아 정부를 돕긴 했지만 뭐 시리아 전체를 점령하려던 건 아니었잖아요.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는 차원이 다릅니다.
전면전이죠.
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라는 나라 자체의 주권을 빼앗으려고 전면 침공을 했고 전쟁은 3년 반 이상 정말 처절하게 이어지고 있어요. 이 전쟁 때문에 러시아 군사력은 10년 전보다 훨씬 많이 소모됐을 가능성이 크고요. 푸틴 대통령이 여전히 뭐 버튼 누르면서 긴장을 높이고는 있지만 과연 지금 당장 나토 전체랑 전면적으로 충돌하는 걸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 특히 자기 군대가 여전히 우크라이나에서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말이죠.
만약에 격추 사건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그 해당 나토 국가는 러시아 군용기가 자기 영토를 침범한 걸 명백한 공격 행위로 보고 나토 조약 5조, 그러니까 집단 방위 조항 발동을 요구할 수도 있겠네요.
가능성이 있죠. 하나의 동맹국에 대한 무력 공격은 전체 동맹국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는 바로 그 조항이니까요. 하지만 이게 뭐 자동으로 발동되는 건 아닙니다. 나토 회원국 전체의 동의가 있어야 하고 또 영공 침범 자체를 5조에서 말하는 무력 공격으로 볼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한 논쟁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굉장히 민감하고 또 위험한 결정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계산에서 제일 중요한 변수는 역시 미국이겠죠. 푸틴 대통령이 가장 신경 쓸 수밖에 없는 존재.
2025년 현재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그게 핵심이죠. 9월 21일에 키이우 포스트 보도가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한테 기자가 물었어요. 러시아가 계속 이렇게 긴장을 높이면 미국이 폴란드나 발트해 국가들을 지원할 거냐고요. 그때 트럼프 대통령 대답이 아주 간결하면서도 명확했습니다.
뭐라고 했나요?
"그렇다. 우리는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Yeah, I would. We don't like it." 이렇게 답했어요. 이 답변이 바로 러시아 전투기의 에스토니아 영공 침범에 대한 질문에 나온 거였거든요. 푸틴 대통령이 미국하고 관계 개선을 좀 조심스럽게 시도해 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의 도발을 용납하지 않을 거고 필요하면 동맹국들과 함께 할 거라는 신호를 분명히 보낸 셈이니까요. 푸틴 대통령이 가장 피하고 싶은 시나리오, 그러니까 미국과 나토 전체를 동시에 상대해야 하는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 이런 강력한 경고인 거죠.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